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도우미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만 먹으면 트림이 계속 나오고 하루에도 방귀를 수십 번씩 껴서요. 학교나 직장에서 민망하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또 심지어 식사 후에는 꼭 화장실을 가셔야 해서 먼 길을 못 가는 분들 계실 거예요. 병원에 가셔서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복부 초음파, 피검사, 복부 씨티까지 다 해봐도 문제가 없으시고요. 결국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입니다 라는 말만 듣고요. 스트레스 줄이세요 라는 말 들으면 정말 답답하시죠? 이럴 때는요, 한의학적으로 오늘 설명해드릴 이 질환을 한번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요, 오늘 내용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잦은 트림이나 방귀, 복부 팽만, 묽은 변, 식후 설사와 같은 이 다양한 검사에도 이상이 없는 증상들, 한의학적으로는요, 단순하게 장이 예민하고 아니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위장에서 담적이 쌓여서 나타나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 위장에 담적이 쌓이면 음식물이 아래로 잘 내려가지 못해서 부패하면서 가스가 잘 생성됩니다. 이 가스가 위로 올라오면 트림, 아래로 내려가면 방귀가 되고요. 이런 위장의 문제로 이 차 자극이 생깁니다. 즉, 장이 단순하게 예민해진 게 아니라요, 위장의 기능 저하와 담적이 진짜 문제입니다. 그럼 담적이 뭐냐고요? 예, 담적, 말 그대로 담이 쌓였다는 뜻인데요. 체질적으로 위장이 약하시거나 과식이나 폭식, 야식 등 잘못된 식습관을 가지셨거나 찬 음식, 밀가루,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드시거나 스트레스 누적으로 인한 자율신경 실조가 생기시면요, 이런 원인들이 위장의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고요, 음식물의 부패를 유도해서 담이라고 하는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노폐물인 담이요, 위 점막과 외벽 사이에 오래 쌓여서 굳으면 담적이 되고요, 위장의 연동운동을 방해하면서 다양한 증상을 만들어냅니다. 복부 가스, 트림, 방귀, 복통, 변비, 설사, 목의 이물감 등의 위장 증상이 먼저 나타나고요. 이 담적이 오래되게 되면 위장에서만 머무르면서 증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요, 림프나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져서요, 어지럼증, 두통, 어깨결림, 등통증, 옆구리 통증, 만성피로, 수족냉증, 불면증, 생리통 등 다양한 전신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이처럼 담적으로 인해서 생성되는 다양한 증상군을요, 현대 한의학에서는 담적병 혹은 담적증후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담적병은요, 과민성 대장증후군뿐만 아니라 기능성 소화불량, 역류성 식도염, 장상피 화생, 만성 위축성 위염, 자율신경 실조증, 만성 피로증후군 같은 증상을 포괄합니다. 무엇보다 이 담적은요, 씨티나 내시경, 혈액검사로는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기능의 문제이자 기순환 정체로 생기는 기능성 질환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트림이나 방귀 외에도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이 담적병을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가지 증상군으로 나눠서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소화기 증상입니다.
명치와 배꼽 사이가 더부룩하고 덩어리처럼 딱딱한 게 만져지시고요. 속이 자주 매식거리거나 울렁거리시고 트림이나 방귀가 수시로 나고 가스가 자주 찹니다. 설사와 변비가 반복되기도 하고요. 신경계 증상으로는 머리가 무겁고 원인을 잘 알 수 없는 두통이 자주 있으시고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시고요. 가슴이 답답하면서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깊은 잠을 못 주무십니다. 순환기 증상으로는 신장 기능 검사에서는 이상이 없는데도 얼굴이나 손발이 잘 붓고요. 등이나 어깨, 옆구리가 자주 결리고 뻐근하십니다. 항상 몸이 무겁고 피곤합니다. 이 비뇨생식기계 증상은요, 소변량은 적은데 자주 마렵고 밤에 화장실을 세 번 이상 가셔야 되고요. 남성의 경우에는 성욕이 감소하고 성기능이 떨어지시고 여성의 경우에는 냉대하가 많습니다. 이 증상 중에서 다섯 가지가 넘게 해당하신다면 담적병을 한번 의심해 볼 수 있고요. 여덟 개가 넘어가신다 싶으면 중증 담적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담적병은 단순하게 증상만 보고 진단하진 않습니다. 경락 기능 검사, 환자분의 병력을 들어보고요. 배를 만져보는 복진, 혀를 보는 설진, 진맥해보는 맥진 등을 통해서 종합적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담적병의 치료는요, 이 위장과 전신에 퍼져 있는 담적을 제거하고 이 담적이 생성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한약을 담적병의 유형과 개인 증상에 맞춰서 처방합니다. 또한 위장과 전신 경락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 침치료와 약침치료를 주 이, 삼 회 이상 병행하면 효과가 더 빠릅니다. 이 담적병의 치료 기간은요, 이 담적병이 한의원에서 진단될 때쯤이면 이미 담적이 전신에 퍼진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육 개월 이상의 장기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담적병의 실제 치료 케이스를 하나 소개해 볼 텐데요. 오십 대 직장 여성인 A씨는요, 회사를 이직하신 다음부터 점심 이후에 트림과 방귀, 설사로 인해서 식사 후 자주 화장실을 가셔야 했고요. 회식 자리처럼 오래 앉아 있어야 하는 상황을 피해 다니기 일쑤였습니다. 병원에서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진단하고 신경안정제를 처방받았지만요, 이 졸리기만 할 뿐 생활의 질은 오히려 더 나빠졌습니다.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실 당시에 이 배꼽과 명치 사이에 딱딱한 압통 부위가 있으셨고, 차만 타면 멀미를 자주 하시고 아침마다 얼굴과 몸이 붓고 어지럼증과 피로감이 심해서 체중도 삼 개월 사이 오 킬로그램 이상 줄어 있으셨습니다. 담적병으로 진단하고 한약 처방과 식이요법, 주 이 회 침치료를 병행한 결과 한 삼 주 정도 지나시니까 방귀와 트림 횟수가 현저히 줄어드셨고요. 이 개월 정도 치료 후에는 입맛도 돌아오고 피로감도 크게 줄으셨습니다. 지금은 회식 자리도 문제없이 참석하시고요. 생활에 자신감도 회복하셨다고 만족해 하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잦은 방귀와 트림, 복부 팽만감은 단순하게 위장이 예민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나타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아니라 위장이 담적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인 담적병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담적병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증상이 지속되신다 싶으면 담적병 한의원을 찾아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자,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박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